Yes, Togo's the fourth album. No line, <laughs> no song.
철없을 적 내 기억 속에 비행기 타고 가요.
Yeah, let's go.
세계시민 누구나 함께하는 열린광장 부산유라시아플랫폼 보이는 라디오 BE행기 오늘 녹화 방송으로 함께합니다. 그리고 제 옆에 보시면은 기억나시죠?
예. 이쪽이네.
이쪽이죠. 네, 화면 반대로예요.
아, 형. 근데 그 멘트가 술술 나오네요. 얼마나 컨트롤 C 컨트롤 V 했으면.
아, 맞아요. 이건, 이거는
어, 부산유라시아플랫폼 보이는 라디오 비행기예요.
이거는 이제 정말 뭐 입에 익숙해졌죠. 네, 오늘 저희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쓰줍남, 네, 우리 동혁 씨가 오늘 함께해 주셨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예! 쓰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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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죠.
하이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쓰나미 여러분 반가워요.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네요. 쓰레기 주는 남자 뾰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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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줍남입니다.
네, 아니 지금 마치 방송이 지금 쓰줍남 방송이 아니라 저희 보이는 라디오 비행기 방송이잖아요.
예. 근데 이 녹화 방송, 예, 무슨, 아, 저 제가 또 지난번에 좀 알려드렸다고 고세 그렇게 따라했네요.
저희는 뭐 쓰나미라는 표현은 안 쓰고 저희는 탑승객으로.
아, 뭐 제작자들 지금 뭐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제
뭐 특허 옛날에 그 뭐라 하지?
어,
철학가 선생님에도 철학가 이름 내는 돈 받잖아요.
어.
장명비 줘요 빨리 그러면.
장명비 탑승객을 뭐, 아니 장명을 누가 했는데 우리 저희 감독님이랑 저랑 상의해서 만든 건데 상의했던 거죠.
아, 상의를 했던 거예요? 오, 한 개 탑승객.
아, 그렇습니다. 우리 비행기에 탑승한 <laughs> 탑승객분들.
아, 대충 했네. 대충 했어.
그리고 저희 방송 시작할 때 지금 오프닝이잖아요.
음.
제 비행기 이제 이륙하고 착륙하고 이런 거 다 만들었어요.
어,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거. 지금 이제 탄 거네요.
아, 그럼요. 지금 이제 탄 거죠?
그 티켓 확인도 안 했는데 바로 탔네. 야, 여기는 무임승차가 가능하겠다.
음, 그렇다 볼 수 있죠.
음, 음, 좋습니다. 예.
우리 동혁 씨 어떻게 잘 지냈습니까, 수줍남님?
네, 저야 뭐 형이랑 거의 매일 연락하는 사이라서 이렇게 또 공개적으로 안부 묻는 게 되게 민망하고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잘 지냈죠.
그렇죠.
예.
네, 잘 지내고 있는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 쓰줍남이 최근 들어서 공모전 수상을 좀 많이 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좀 내용 좀 알려주세요.
일단 뒤에 보세요.
어디에 수상을 했는지.
제가 그래서 좀 이 조끼가 좀 바뀌었어요. 이게 좀 비싼 겁니다. 비싼 거고 이 퀄리티가 좀 다르거든요.
어, 그러네요.
약간 때깔이 좀 다르죠.
아, 진짜 좋아 보인다. 이렇게 보면은.
예, 좋아 보여요. 이게 좀 고급 재질이거든요. 거기다가 뒤에 보면
와!
보이세요?
쓰줍남 이제 요거 탁 박아뒀네, 그죠?
어, 로고를 박았어요.
야.
그래가지고 저 공모전 해가지고 수상한 금액으로 이렇게 저 스스로에게 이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네. 선물을 투자라고 작은 선물.
선물도 하고 있고. 예, 예.
어, 선글라스도 바뀐 것 같은데 좀 작아진 것 같아요, 알이.
네, 요거도 그 서울에 제가 수상을 하러 갔는데 선글라스가 부러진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그 맞은편에 바로 동대문에 두타.
어머나.
형, 서울 살았잖아요.
서울에 있었죠, 저는.
그렇죠.
음.
대한민국의 패션의 성지, 패션의 시작은 어디다? 동대문, 남대문, 동대문이다.
동대문, 남대문.
예, 동동 동대문을 열어라.
그쵸, 그쵸.
요 노래가 거기에서 멀어라.
남, 남, 남대문을 열어라. 헤이!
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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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형은 남.
너는 동, 혁.
<laughs> 예. 자, 아무튼 거기서 예, 거기서 그냥 샀죠.
<laughs> 뭐 하는 거야 이게?
거금 사만 원.
아, 사만 원이요?
비- 너무 비싸던데.
어, 진짜 비싸네.
예, 좀 비싸더라고요. 못 저겠어요.
오,
뭐 그래도 상금으로 산 거니까 저는 기분 좋습니다.
맞아요. 쓰줍남에게는 요 선글라스가 없으면은 쓰줍남이 아니죠.
네. 음, 형 그리고 제가 그때 왔다가 하고 길거리 다닐 때마다 이제 쓰레기만 보게 되죠.
어, 진짜 그랬어. 어, 정말 이거는 거짓말 안 하고 쓰줍남이 다녀간 이후부터는 길거리를 걷는데 어, 진짜 쓰레기가 다 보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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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솔직히 제가 전자담배를 제가 흡연을 하고 있거든요.
맞아, 맞아. 네.
예전에는 살짝 솔직히 몰래 몰래 이렇게 지나다가 좀 버리기도 했었거든요. 이제 뭐 이제 와서 이제 짓고 하지만은 뭐 지금은 전혀 그런 일이 없습니다.
어, 그렇죠.
오히려 보이는 거를 제가 주었으면 주었지, 솔직히 줍지는 않았지만, 네, 오히려 주었으면 주었겠지 제 걸 버리진 않는다 라는 거는 진짜 확실히 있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 제, 그렇죠. 이게 바로 수줍 효과라고. 예, 예.
진짜, 아, 쓰줍남 진짜.
뭐 베르테르 효과, 나비 효과, 뭐 이런 플라시보 효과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수줍 효과.
네. 아,
여러분 coming soon 들어와 들어와 수줍 효과로 들어와.
감독님은 좀 어땠어요? 쓰줍남 다녀오고 난 이후에?
변화가 있었죠.
저는 뭐 항상 쓰레기를 줍고 다니니까.
그 들어올 때 여기 스타벅스 쓰레기가 있던데요. 테이크아웃.
그냥 보고 피하던데?
어 저기 내가 들고 올게요. <laughs> 어, 없다고 하는데 잠시만요. 여기 아 예, 저기 예.
아, 이거는 아니잖아.
아, 이거 스튜디오 안에서 마시고 나중에 정해도 되는 거니까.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길거리에서 보이는 쓰레기를 또 감독님은 평소에도 줍는다고 하는데 제가 누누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진짜 참된 그렇죠. 그러니까 쓰레기를 생성할 수밖에 없어요.
네.
사람이 살다 보면 만들 수밖에 없는데 이거를 근데 거리에 버리지 말자. 저는 그런 취지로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버릴 때도 좀 잘 버려주시고 그러면 좋잖아요.
맞습니다.
음, 요즘에 쓰레기 섬 이런 게 너무 많아가지고 세상이 지구가 아파요.
맞아요.
하야.
저번에 얘기한 거 있잖아.
예.
어떤가요?
우리 쓰줍남 저거 했으면 좋겠다고.
뭐요?
스킨스쿠버 해가지고 진짜 바닥
아! 아, 얘기 나눈 게, 근데 지금 쓰줍남이 일단은 자격증이 있잖아요.
있죠. 아는 분이 그 스킨스쿠버 강사를 하시는데 저 아시죠?
맞아요.
그 피 모양.
저랑, 저랑 같이 땄어요, 그때.
예. 음, 땄는데 바다를 한 번도 나가지 못 해봤네요. 예.
네. 아, 저는 진짜 많이 나가고요.
겁이 나가지고.
어, 저는 진짜 많이 나왔는데, 어, 동혁, 이게 수줍남은 안 나가더라고요.
예. 아, 바다를 못 나가겠어요. 예, 겁이 나요. 왜냐하면 그 어릴 때 조스 영화 그걸 봐놓으니까 바다 나가면 무조건 상어가 있겠구나.
음.
그런 무서움이 있어가지고
그게 심해 공포증이라고 하나요, 그러면? 맞나요?
그냥 상어 공포증이죠.
아, 상어 공포증.
예.
왠지 바다에 들어가면은 상어가 나올 것 같다는.
예, 그래서 그 아이들 행사장 가면 노래 나올 때마다 놀래요.
어. 네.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아!
혹시 뭐, 뭐 오늘 술 먹고 왔어요? 아, 동혁, 동혁 씨 술 안 먹는데?
예. 아니 뭐 텐션 올려야죠.
나 텐션 올리고 있는 중입니까?
네, 올리고 있죠.
아, 감사합니다.
채널 돌아가면 안 될 거 아닙니까? 이 만담을 누가 재밌게 보겠어요. 우리가 우리 엄마 혹은 뭐 이제 우리 형님의 형수님, 예, 구독자 여러분이 보는 거잖아요.
아, 뭐 가족 지인분들이 보는 거지. 네. 맞습니다. 네. 근데 그 아무튼 뭐 동혁 씨가 쓰줍남이라고 해야 되죠.
네.
쓰줍남이 저희 부산역 광장에 오늘 특별히 어, 쓰레기를 직접 줍기 위해서 오늘 함께 주셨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 지난번에 형이랑 약속도 있고 쓰줍남 코너에 쓰레기 줍기 챌린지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어, 챌린지!
예, 아무거나 막 주워 봉지가 다 때까지.
봉지에 가득 찰까지 어, 주워 봉지에 가
발음이 어려워요 이거. 아무거나 막 주워 봉지가 다 찰 때까지.
전혀 안 맞는데요?
아무거나 막 주워 봉지가 다 찰 때까지.
주워 봉지가 다 찰 때까지.
오케이, 요게 있는데 그거를 이제 우리 조임 씨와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오, 네.
예.
아, 그러면은 챌린지를 아 제가 이제 주우면 되는 거네요.
삼십 분. 네, 그렇죠. 음, 저와 함께 돌아다니면서 쓰레기를 줍고 삼십 분 정도 그냥 인근, 부산역 인근 한번 쓰레기 좀 주워서 깨끗하게 한번 만들어 보자.
오, 네. 음.
오는 길에 보니까 쓰레기 꽤 있던데요?
어, 저는 거의 안 보이던데 담배꽁초 이런 거는 좀 보이긴 하던데 그 외에 쓰레기는 부산역 광장, 저희 유라시아 플랫폼 주변에는 어, 쓰레기가 많이 없더라고요.
예. 예. 음.
항상 출퇴근을 하면서 봐도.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안 보이는 곳에 쓰레기가 또 있을 수 있다.
맞아요. 쓰줍나면 이제 쓰레기가 어디 있는지 다 알거든요. 이 사람의 심리라는 게 대놓고는 못 버립니다.
오?
나쁜 짓을 할 때 옛날에 그, 그 누구냐?
어.
그 빵 들고 들어간 도망간 사람 누구죠? 과거에 그 동, 동화 속에 나온 장발장.
장, 장발장?
그렇죠. 장발장이 대놓고 빵을 들고 가요? 숨겨서 들고 가잖아요.
몰래.
그렇죠. 쓰레기도 마찬가지예요. 대놓고 버려요?
몰래.
몰래.
어.
그거죠. 그러니까 딱 숨어 있는 곳을 잘 제가 혹시라도 우리 조엠 씨가 못 찾으면 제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요. 어쨌든 뭐 쓰레기를 계속 또 줍고 다니셨으니까 잘 아실 것 같아요.
네.
어느 곳에 어떤 분들이 어떤 습성을 가지고 쓰레기를 버리시는지 오늘 그 습성 파헤쳐가지고 이 부산역 광장에 있는 모든 쓰레기를 다 줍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비행기 탑승했는데 언제 출국을 하고 언제 이륙을 하는 거예요, 이거?
어, 일단은 이제 저희 이륙하러 가야겠다, 그죠? 어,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좀 날씨가 많이 덥더라고요.
예. 예, 예.
요즘 날씨가 더우니까 좀 옷을 벗고 혹시 뭐 조끼 같은 거 좀 챙긴 거 있어요?
예? 옷을 벗고 쓰레기 주러 가는 길.
오, 막 즉석에서 노래가 막 술술 나온다.
<laughs> 주크박스.
네, 자, 오늘 저도 옷, 옷통을 벗고 오늘 쓰레기 한번 챌린지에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오늘 좀 그 메이크업이 잘 됐네요. 화면에 보니까.
아, 이게 음, 눈썹요?
예. 눈썹은 근데 누가 그린 거예요? 예.
아, 이거는 제가 올, 아, 그래요?
눈썹 많이 화났어요.
네. 이게 사실 저희 카메라 필터가 있는 거예요. 이게 뭐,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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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터가 있구나.
아, 있는 겁니다.
아, 눈썹이 너무 징그러워요.
아, 그래요?
예. 저는 그냥 형 한 줄 알았어요, 따로.
징그럽게 나옵니까?
그건 아니구나.
아, 타투.
예, 예.
어, 눈썹 문신. 그런 건 하지 않았습니다. 원래 근데 제 눈썹이 좀 진한 편이에요.
아,
진한 편이고.
어, 이뻐요, 이뻐요. 예, 농담이었고, 이뻐요.
음, 감사합니다.
예.
뭐 쓰레기 줍기 전에 갑자기 뭐 그런 얘기를 하시고 그러십니까?
부러워서요.
아, 부러워서?
네.
그러면 눈썹 문신 하세요.
했어요. 한 게 이거예요.
아, 한 거예요?
네. 했죠.
어, 어, 저, 어, 저, 저, 제가 진짜 한 거 같다, 그죠?
어, 어, 요거 했으니까.
어.
자, 아무튼 뭐 저와 함께 쓰레기 줍기 챌린지 형이랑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간단하니까.
네, 맞아요. 오늘 약속 지키기 위해서 아무튼 오늘 또 자리를 해줬고, 그리고 그때 약속이 뭐 부산 유라시아 광장 돌면서 쓰레기 줍기였으니까 오늘 바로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딱 삼십 분만 주면 되나요?
그렇죠. 근데 형, 그 쓰줍남 나가고 나서 그때 뭐 반응이 좀 궁금한데.
어. 반응이요? 조회수가 어마어마했습니다.
오, 진짜요?
어, 생각외로 어, 안 보셨어요?
전 제 것만 보거든요.
아, 이 사람 진짜 좀 그렇다, 그죠, 감독님? <laughs> 제 비행기는 절대 탑승을 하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어, 일단 참고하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저희 비행기 찾고 있는 겁니까?
예, 거북이 비행기만 나오는데.
그 비행기를 치시면 안 돼요. 어, 아직도 몰라요. 비이 정말 안 보시는 분 많네요. 비이 행기를 치고 구독은 눌렸잖아요, 그때.
어, 그때 눌렸죠.
네.
형이 링크를.
제 쓰줍남 나왔을 때 조회수가 거의 한 사백오십 빼기 사백 정도니까 한 오십
와, 아니 근데 제가 이게 조회수가 안 나오는 이유를 발견했습니다.
횟수가 나왔어요. 어, 왜요? 저, 어, 좀 알려주세요.
썸네일을 좀, 그렇죠.
썸네일을 좀 바꿔야 돼, 저도.
썸네일을 좀 변화를 줘야 될 거예요. 이게 너무 그냥 다 똑같은 영상 같아요. 그래서 조금 변화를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쓰줍남 얼굴을 좀 여기에 넣어주시든지. 감독님? 예. 그렇죠. 그럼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맞아요. 요즘 썸네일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음.
저희 뭐 저 부산 방송국에서도 하게 나면 썸네일을 바꾸니까 조회수가 많이 늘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확실히 음악 그런 조회수가 좀 더 높네요.
많이 높죠? 노래 좀 부르세요.
아. 비행기 타고 가요.
네.
쓰레기를 막 주워.
<laughs> 봉지가 다 탈 때까지.
봉지가 다 탈 때까지. 자, 가시죠.
자, 다 찰 때까지 그러면 한번 출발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 저희 쓰줍남과 함께 부산 유라시아 플랫폼 광장 쓰레기 줍기 챌린지 다 같이 이륙함.
고고! 예. 수줍 수줍.
아, 수줍 하지 마세요. 이륙함, 저 비행기잖아요. 이륙합니다 하면은 같이 출발하면 되는 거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비행기 이륙합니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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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륙합니다.
이륙합니다! 이륙합니다! 오! 뭐 이리 까다로워.
우!
여기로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요로 가요.
여기로? 아, 여기로 가야 돼요?
요로 나가요. 요로 가야죠. 요로.
나가는 문이 하나밖에 없나? 안녕하십니까. 쓰레기 줍는 남자 쓰줍남입니다. 뿅뿅. 예. 자, 일단 오늘 제가 지난번에 약속대로 부산역에 수줍을 하러 왔거든요. 예, 형님 오세요 빨리.
아, 예.
예, 자, 일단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예, 인사하세요 형님.
조영수입니다. 예. 인사했는데요, 방금 전에.
아, 이 한 거예요?
네.
어, 대충대충 하시네요 형님.
<laughs> 아, 아닙니다.
네, 자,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쓰레기만 잘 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지금 근데 형이 왜 이 수줍을 하고 싶었는지 신청한 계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일단은 그 신청한 계기가 특별히, 네.
예.
특별한 계기라기보다는 제가 지금 부산 유라시아 플랫폼에서 비행기라는 라디오 방송을 하고 있거든요.
어, 예.
보이는 라디오를.
예, 예.
그래서 부산역 광장에는 또 쓰레기가 많지 않을까.
어,
아무래도 사람들이 굉장히 또 많이 다니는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니까 그래서 좀 쓰레기를 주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저희 쓰줍남을 네, 이렇게 초청을 한 거죠.
네. 예. 좋습니다.
예.
일단 저와 함께하는 쓰레기 줍기 챌린지, 예, 노래가 있습니다.
음.
아무거나 막 주워.
아무거나 막 주워 이러면 되나요?
봉투가 잘 때까지. 자, 잡으시고, 예, 삼십 분 동안 저와 함께 쓰레기 한번 줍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제가 잡고 있으면 되나요?
예, 가시죠.
알겠습니다. 출발!
예, 자, 일단 보이는 쓰레기를 다 주시면 됩니다. 예, 음.
아, 예.
이 부산에 매번 출근하시면서 보셨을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주변에 광장 이렇게 돌아보면은, 어, 있네?
저기 있다. 예, 담배꽁초. 예, 여기 있죠.
와.
요런 거. 예.
어, 있구나. 아니, 주변에 돌아다녔는데 쓰레기가 많이 안 보이더라고요.
예, 이 담배꽁초가 정말 그 너무너무 많이 나오는 쓰레기고요.
네.
이런 쓰레기 주울 때마다 이 스토리를 좀 푸셔야 됩니다. 자, 주웠다.
아, 그래요? 자, 뭐, 이거는 근데 제가 봐서는 전자담배 끼우는 그 담배꽁초인데, 뭐, 이거는 제가 봐서는 담배를 흡연 장소에서 안 태우시고, <laughs> 안 하고 요런 아무 때나 길거리에 태우시고 그냥 막 버리는 것 같아요.
나만의 스토리텔링.
그죠? 네.
<laughs> 가시죠. 예.
그 편집인가요?
예.
네, 감사합니다.
편집 각이죠. 예.
야, 이거 뭘 재미있게 할 수가 없다, 이거, 이거.
예. 자, 일단 한번 잡으세요.
네.
예. 평소에도 쓰줍남을 보셨을 텐데 어떻게 좀 보셨는지요?
쓰줍남.
예.
아, 일단 컨텐츠가 굉장히 좋습니다.
신박하죠?
진짜 신박해요. 이거는 정말 제가 봐서는 이거 지금 다른 데서는 안 하고 있죠?
예.
아무도 쓰레기 줍는 거.
아, 지금 끝난 거 동시에 여기 또 우리 쓰레기 줍는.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 어디서 나오셨습니까, 여기는?
안녕하세요.
아, 저희는 희망등대 소속입니다.
희망등대 소속이요?
예.
아, 저는 뒤에 쓰줍남이라고 합니다.
어.
혹시 저쪽에 쓰레기 다 주셨겠네요, 그러면?
아니, 이제 반대쪽으로 돌아가야죠.
어, 어 반대쪽은 우리, 우리, 잠시만, 이쪽에 내가 우리가 주웠는데?
아, 반대쪽으로.
어, 그 저쪽 다 주웠겠네?
이쪽 우리가 주웠으니까. 이봐요. 이렇게 때문에 부산역 광장에는 쓰레기가 없어요. 제가 봐서는. 네.
그렇지만 이 부산역 광장을 조금만 벗어나면 쓰레기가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럴까요?
예. 자, 요런 데 보면, 요런 데 보면 쓰레기가 원래 있거든요. 한번 살펴보세요.
오!
왜요, 왜요?
담배꽁초 있어요.
있죠?
와.
아, 와, 찾았다, 찾았다. 담배꽁초.
두 개나 있습니다.
예.
와.
그러니까 저분들 쓰레기 제대로 안 주웠네. 이렇게 구석구석에 주워야 되거든요, 원래는.
야, 이 바닥, 바닥에는 깨끗한데,
야, 담배꽁초 봐요. 많다, 많아.
어, 저기, 껌봉지인가?
그, 어, 요런 거. 초콜릿이네요.
아, 초콜릿 먹고, 아.
예. 초콜릿 사탕. 예. 혹시 이 초콜릿 언제쯤 드세요, 경수님은?
초콜릿 하면은, 뭐 저는 별로 단 거 개인적으로 안 좋아해서, 그래도 그 발렌타인데이?
예. 음.
발렌타인데이 때 그때 초콜릿 오면 그때 먹죠.
어, 받아봤어요?
엄청 받았죠. 제 인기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누구 같아요?
뭐, 그 예전, 뭐, 에, 왜 물어보세요, 그런 거.
어? <laughs> 네, 가시죠.
<laughs>
아, 여기 또, 어휴, 안녕하십니까. 예, 좋은 일 하시는 분들. 어, 저희도 저, 빨리빨리 우리가 주, 우리가 주, 우리가 죽겠습니다. 선생님, 여기는. 걱정하지 마세요. 예, 여기는 우리가 다 죽겠습니다. 예. 저희도 담배꽁초 보이시죠? 네. 자, 여기 나무젓가락, 껍질.
네.
네. 이 나무젓가락은 재활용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아, 똑똑하시네요.
아, 진짜 안 된다.
예.
어. 저기도 있네요.
어디, 어디? 그렇죠. 이렇게. 이거는 비닐입니다, 비닐.
비닐인데 그 김치 사발면 비닐이 있네요.
예.
그래서요?
네.
어디 썰 좀 풀어봐요, 형.
김치 사발면으로 뭔 썰을 풀어요? <laughs> 제가. 아, 요즘에
자, 일단 쓰레기를 좀 안내해봐요, 인도를. 일단
아니 뭐 근데 지금 계속 돌아다녀봐도 뭐 쓰레기가 없잖아요.
네, 형이 찾아보고, 형이 만약에 쓰레기를 못 채우면 제가 또 그 쓰레기 보는 게 잘 아니까, 어디에 쓰레기가 많은지 아니까 도와드릴게요.
네. 어.
일단 형님이 한번 주워보세요. 네.
그럼 이쪽 그 벌써 십 분이나 지났어요?
시간 벌써 십 분 지났어요, 형. 네.
와. 일단 주차하는 곳이 많고요. 택시 승강장이니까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 택시 승강장.
네. 이제 택시를 타기 위해서 기다리는 동안에 쓰레기 좀 나오지 않을까.
근데 항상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거에 쓰레기 버립니다, 형님. 이런 데 보이잖아요.
어, 있어, 있어.
그렇죠? 끊어봐요. 다 하단단지.
화장지가 있네요.
하단지.
화장지. 아, 그리고 여기, 아, 담배 꽁초.
형, 근데 머리 오늘 왜 이렇게 뭐 발랐어요?
머리요? 아, 너희 비추지 마세요. 지금, 네.
형, 왜 이렇게 뭘 발란 거예요, 이게?
아, 오늘 오기 전에 라디오 방송 좀 하고 가서.
소침이에요?
야, 근데 금연구역인데 담배 꽁초가 진짜 많다.
그렇죠. 아, 이게 그게 없네. 큼직큼직한 쓰레기 없네요. 너무 잔잔바리만 주워가지고는 이게 밤새야 되거든요. 어.
어, 저기 차지, 어디?
자, 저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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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밑에!
오!
보이죠, 형? 달려, 달려, 형, 달려, 달려, 달려! 페트병, 페트병, 페트병!
야, 월척이다, 월척! 페트병!
아, 이 왜 여기다 버렸을까요, 사람들이?
물 마시고 택시 바로 탄 거지. 택시를 타고 간 것 같은데, 바로? 아닌가?
물을 마시고 왜 택시 타지?
뭐, 자기 마음이겠죠.
어, 예, 이거 다.
이거 뜯어야 되나요, 이거?
예, 이거 원래는 제대로 분리하려면 라벨을 뜯고 해야 되는데, 이 저희가 지금 할 수가 없어요.
네. 아.
재활용 센터 가면 다 됩니다. 예, 그냥 넣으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아, 이렇게? 아, 물, 물을 두 통을 드시고 가시네.
다 넣고. 자, 저기 보면 또 하나 있죠, 형님. 예.
발견.
달려라, 조경수 형. 원래 이 수집 챌린지가 제가 줍는 것보다는 이제 상대방에게 쓰레기를 주우면서 이 환경을 좀 인식하자, 깨끗하게 만들자, 그런 취지의 챌린지예요.
오, 많이 찼어요, 이제, 진짜.
예. 할만하죠, 형?
어, 괜찮은데요, 여기?
예.
평소에 좀 활동하는 걸 좋아해서 이 운동하는 생각으로 이게 주변 다니면서 쓰레기 주면 좋네요.
아, 이거
야, 이거 장초, 씨.
옛날에는 흡연하시잖아요. 과거에는 이거 얼마였죠? 생초가.
과거에는 한 이천 원 정도 하지 않았나? 이천오백 원인가?
요즘에는요?
요즘에는 사천오백 원이에요.
와, 비싸네.
어?
비싸. 그렇죠. 또 히... 나오죠. 또 나온다니까, 이런 쓰레기들이.
뭐.
예. 혹시 기사님 차 안에 쓰레기 좀 버려드릴까요? 차 안에 쓰레기 없어요? 없어요? 예.
모범택시는 쓰레기 없습니다. 아, 모범택시.
아, 그렇죠. 어.
오.
모험이거든요. 이거 기본 요금이 혹시 제가 실례 간다면 오천 원.
어?
삼천에서 오천 원. 아, 삼 킬로그램에 오천 원.
삼 킬로그램에 오천 원.
무슨 그겁니까? 물고기 파는 것 같이 시가처럼. 어, 어, 아, 이 모범 택시. 다르네. 때깔이.
그렇죠. 야, 여기
좀, 예.
종이컵에 껌을 이렇게.
누군가 이 예술 작품을, 예. 이 부산역에 지나가는 미술관이 있는 거예요.
야, 이렇게 껌까지 이렇게, 야, 일타 이피.
예. 일타 이피네. 축하드립니다. 예.
원래 부스 안에서 태우시는 분이 계시는데 이 외부에서 태우신 분들의 담배꽁초가 있지 않을까.
여기 흡연부스 찾아라. 예, 찾아라 쓰레기를.
아래쪽에서. 네.
아, 설마 그 흡연 장소 밖에서 버리겠어요?
저기 있잖아요.
어디? 어, 저기 있네.
그죠?
음.
요렇게.
또 담배꽁초.
방금 태우셨다.
예. 자, 일단 뭐 한 바퀴 좀 돈 것 같은데? 혹시 쓰레기를 지금 이 주워 보셨는데 어떤 것 같습니까, 소감이?
지금, 네. 네. 아, 일단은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줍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음. 평소에도 길거리에 버린 적 있지 않습니까?
저는 뭐 쓰레기 이런 거 잘 안 버리죠. 이건 뭐지? 휴지도 있고.
네.
네. 아니, 솔직히 근데 뭐 버린다고 해서 방송에서 저 쓰레기 버리는 사람입니다 얘기 안 하잖아요. <laughs>
<laughs> 뭐 하는 사람들이 있죠.
아, 있어요.
소신껏.
아, 네.
네. 이렇게 해서 쓰레기 줍기 챌린지 약 삼십 분 정도 쓰레기를 한번 주웠습니다. 어, 어땠습니까?
아.
참여하신 소감이?
아니, 일단 땀이 <laughs> 많이 나요. 삼십 분 주셨는데, 어, 땀이 많이 나는데, 일단 아무튼 쓰레기는 뭐 줍는 것보다 버리지 않는 게 더 큰 역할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뭐 줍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 오히려 그런 생각. 그래서 쓰줍남이 없어졌으면 좋겠다.
네. 어. 아, 제가 사라졌으면 좋겠다.
근데 오히려 그게 좋은 거 아닌가요?
예. 역시.
쓰레기가 없어졌으면 좋겠다, 그 말이죠.
아, 이 형 잘 털어요. 예, 아주 잘 텁니다.
<laughs> 아니요, 삼십 분 동안 계속 구박을 해서 쓰레기 형 저기 있어요, 저기 있어요, 주세요.
예, 형님. 자, 예.
안 줍더라고요.
예.
챌린지는 원래 참여하신 분이 줍는다고 하니까, 아, 그래서 많이 부려먹어서.
그 참여하는 사람이 하는 거 맞습니다. 네. 자, 뭐, 무튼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희가 부산역, 부산 유라시아 플랫폼 이 공간에 쓰레기를 한번 쫙 주었습니다. 깨끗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홍보하세요, 형님. 홍보를 하기 위해서.
아, 예, 저희 부산유라시아플랫폼 정말 세계 시민 누구나 함께하는 열린 광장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부산역 옛 모습 또 물론 그 보고 싶겠지만은 여기도 변화된 모습, 저희 부산역 요 유라시아 플랫폼 또 많이 <laughs> 사랑해 주시길, 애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laughs> 자, 여러분 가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네, 끝으로 구독과
<laughs> 좋아요,
댓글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합니다.
부탁해요.